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경험하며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주의 은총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삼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이, 삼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찬양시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노래해야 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담겨 있고, 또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또 설명하는, 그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단어는 새 노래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냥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새 노래로 찬양해야 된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새 노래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어, 새 노래로 찬양하는 걸까요? 어, 우리가 새 노래 하면 어, 전혀 어, 한 번도 불러보지 않았던 그런 노래, 그런 찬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뭔가 이 새 노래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새 노래는 이렇게 단순히 새로운 노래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이 새 노래라는 것은 뭐 기존에 있던 찬양이라고 할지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신앙의 고백들을 담아서 주님의 어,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 우리가 그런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려면 어떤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지 오늘 본문에서 어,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하는 것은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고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하나님, 병든 자를 고치실 수 있는 하나님, 또한 세상의 역사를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그래서 오늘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고 그 창조의 능력이 지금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기억하라고, 그렇게 그것을 기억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새 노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전지전능하신 창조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굽어 살피고 계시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것이 새 노래라고 얘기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복성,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심이요. 십사 절에도 보면 굽어 살피시는도다. 십오 절에도 굽어 살피시는도다. 십팔 절에도 살피사, 십구 절에도 건지시며 살리시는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창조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을 세세하게 굽어 살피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굽어 살피셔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적절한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창조의 하나님이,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그 관심이 하나님의 구원으로 나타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좀 중요한 말씀, 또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는 말씀이 되기를 소망하는데, 얼마 전에 그 제 친구 어, 목사에게 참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음, 자신의 어, 자녀가 몸이 이렇게 좀 그렇게 바르지 못하고 몸이 이렇게 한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이렇게 알아봤더니 한쪽 갈비뼈가 모자란, 그래서 이렇게 그 몸이 이렇게 바로 서지 못하는 그런 굉장히 희귀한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심란하고 어려워서 아, 기도조차 잘 되지 않는데 창세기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 사모님이 이런 말씀을 묵상했대요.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셔서 하와를 창조하시는 그 말씀을 묵상하는데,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나님 그 하와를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렇다면 그 갈비뼈를 취해서 창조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우리 아이에게 없는 그 갈비뼈도 새롭게 만드시고 채우시고 그 갈비뼈에 필요한 근육과 모든 조직들을 만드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의 묵상이, 그런 마음의 믿음이 들어 생겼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어, 듣고 나누고 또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가운데, 전에는 기도도 잘 되지 않고 마음에 실망이 생겼었는데 어, 더 어떤 믿음을 가지고 회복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찬양하며 고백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저는 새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나의 삶에 적용되고, 오늘 그 하나님의 말씀의 효력이 오늘 나의 삶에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 그것을 경험한 자가 주님 앞에 고백하는 노래, 이것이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하는 새 노래, 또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새 노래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 그 하나님의 창조적 능력이 오늘 우리의 병든 삶과 마음을 새롭게 창조하며 오늘 그 하나님의 창조의 효력이 오늘 무너진 우리의 삶과 가정을 회복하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새 노래로 찬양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그 창조의 능력이 오늘 나의 삶을 구원하는 그 역사를 경험하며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주님을 노래할 수밖에 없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